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 원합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난주 본문에 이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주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의 공식적인 첫 사역, 마가복음에서 공식적인 첫 사역이었죠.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는 사건이었습니다. 자, 이 사건은 예수님의 첫 공식적인 사역이었기 때문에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상징적인 의미가 무엇이냐면 사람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더러운 것들을 내어 쫓음으로 그 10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겠다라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죄로 오염되어 있고 죄로 가득 차 있는 인생, 그 사탄의 조종을 받아서 살아가는 그 인생 가운데 더러운 것들을 다 추방해서 거룩한 하나님이 머물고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고 사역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첫 사건에 더러운 귀신을 내쫓은 것입니다. 자, 우리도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 속에 더러운 것들이 자리 잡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악한 영들의 역사도 있을 수도 있고요. 우리 스스로도 신앙생활하면서 더러운 것에 오염되고 유혹에 넘어가서 우리 자신이 추하고 더러운 모습으로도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자, 그 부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도 역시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다 몰아내야 된다, 쫓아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속을 더욱 거룩하게 만들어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 가운데 머물 때 우리는 능력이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더러운 귀신 들린 이 사람을 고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하는 사역을 보면 고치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30절에서 34절 내용을 보시면 지난주 설교 본문 이어서 30절에서 34절의 내용을 보시면 계속 고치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는 사건이죠. 그리고 그 소문을 듣고 수많은 병자들이 또 귀신 들린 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고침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던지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다라고 33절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 문 앞이라고 하면 아마 베드로의 장모의 집이었을 것입니다. 그 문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운집한 그 이 모양의 이 운집해 있는 그 규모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생각해 보면 엄청난 사람들이 고침을 받으려고 몰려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계속 고치시고 그러면서 늦은 밤이 되었겠죠. 32절에 보면 병자를 고치는 시작하는 그 시간이 벌써 해가 질 무렵부터 시작을 했어요. 해질 무렵부터 병자를 고치시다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사람들, 병자들이 밀려오니까 계속 고치는 사역을 했겠죠. 그러다가 늦은 밤이 되었겠죠. 어느 시점에. 그래서 예수님이 아마 중단시켰던 것 같아요. 내일 하자고 하셨는지 아니면 다음에 하자고 하셨는지 오늘은 이만 하자고 하셨는지 정확한 사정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여튼 이 고치는 사역을 중단시키셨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러면은 내일 또 고쳐주시겠지 이런 생각을 하겠죠. 거기 찾아온 병자들은. 37절에 보면 베드로가 주님을 찾을 때 모든 사람이 주를 찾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가지도 않고 그 문 앞에서 또다시 고쳐주실 것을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을 고치는 이런 상황 속에서 그것을 잠시 멈춘 다음에 잠깐 주무셨겠죠. 주무시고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많은 고치는 사역을 한 다음에 새벽에 일찍이 일어나서 한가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한가한 장소, 이곳에 가서 기도를 하셨어요. 굉장히 피곤하셨을 것 같고 또 이 사역이 굉장히 힘드는 사역이지 않습니까? 특별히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 또 병자를 고치는 이런 사역들, 아픈 사람을 계속 상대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굉장히 많이 지쳐 있을 법한데 예수님은 그 다음날 또 새벽 일찍이 일어나셔서 기도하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라고 기도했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한 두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 치유하는 사역, 고치는 사역이 굉장히 힘든 사역이니까 하나님께, 하나님 나에게 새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새로운 능력을 주십시오. 아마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사야서 40장 28절에서 31절에 보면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자, 예수님은 이런 하나님께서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신다는 것. 그리고 소년도 피곤하고 장정도 넘어지는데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고 하나님 약속하셨으니까 지금 심신이 많이 지쳐있는 상황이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새 힘을 달라고 새로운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지치면은 어떻게 합니까? 지쳐서 피곤하고 힘들 때 새 힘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죠? 우리는 쉬죠. 예, 기도하지 않고 쉽니다. 자, 예수님은 반대로 했습니다. 예수님은 피곤하셔도 새벽을 일찍 깨우셔서 기도하는 일에 힘을 쓰셨습니다. 사역이 힘들면 힘들수록 하나님께 더 열심히 나아가서 하나님께 기도의 능력, 새로운 힘을 주시기를 기도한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예수님과 우리와 다른 부분이죠. 우리는 힘들면은 하던 기도도 쉬는데 예수님은 힘들수록 더 새벽을 깨우고 때로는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정말 예수님 같으신 분은 기도가 필요 없으실 것 같은데 더 열심히 기도하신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도하셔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힘을 달라, 하나님 나에게 능력을 달라, 그렇게 기도하셨을 것이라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처럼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그냥 육체를 편안하게 쉬려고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새 힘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육신이 이렇게 쉬어서 얻는 어떤 힘보다는 하나님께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그런 힘을 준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 믿으시죠? 예, 그렇다면 이 말씀 붙들고 여러분 내가 몸이 힘들고 또 피곤하고 지쳐있지만 내가 하나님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세상이 알지 못하는 힘, 능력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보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온 몸으로 거부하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인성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뭐 그런 일이 있겠어? 우린 그런 생각하죠.
인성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피곤하고 힘들고 약하고 때로는 십자가를 앞에 두고 두려운 마음이 드니까, 십자가를 회피하고자 하는 마음이 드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열심히 기도한 것입니다. 열심히 기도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누가복음 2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서 예수님 기도하는 것을 돕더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약할 때 마냥 쉬려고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면 어떤 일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우리도 이겨내는, 또 이기게 하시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쉬어봤잖아요. 예. 일이 막 바쁘고 힘들고 지쳐서 잠 실컷 잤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하죠. 여러분 잠을 등을 붙이고 방바닥에 등 붙이고 여러분 하루 종일 누워 있어 보십시오. 오히려 그게 더 고통이에요. 온몸이 백입니다, 여러분. 예. 하루 종일 잤으면 좋겠다. 자고 일어나면 온몸이 더 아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 나 푹 쉬고 싶은데 일주일 쉬고 여러분 한 달 한번 쉬어 보십시오. 어디 일할 데 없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사람 희한하죠? 예. 그러니까 쉬는 것이 마냥 능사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새 힘을 달라 그렇게 기도하셨을 것이라 그렇게 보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사명, 자신의 소명에 대해서 잊지 않도록 기도했을 것이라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고치면서 당신이 이곳에 왜 왔는지를 잊지 않도록 기도했을 것이라 그렇게 봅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고치다 보면 사람들에게 칭찬을 듣고 사람들에게 좋은 얘기 듣고 명성을 얻고 명예를 얻는 것이죠. 잘못하면 남이 나를 칭찬하고 나를 치켜 세워주고 남들이 좋아하는 그 인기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영혼 구원에 대한 그 사명을 잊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하면서 내가 이 땅에 온 목적에 대해서 절대로 잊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이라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시험을 받을 때 사실 이 부분을 통과했습니다. 천하만국을 사탄이 보여주면서 나를 경배하면, 나에게 절하면 천하만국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제안을 했죠. 자, 그랬을 때 예수님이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주 너희 하나님만 경배하고 그만 섬길 것이라. 그러면서 사탄을 물리쳤습니다.
예. 예수님이 이것을 경험한 바가 있기 때문에 어떤 명성에 대해서 이렇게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그렇지만 인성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이시니까 그 달콤함이 자꾸 그 달콤함이 자꾸 젖고 젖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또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들을 잊어버릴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사명을 잃지 않도록 기도했을 것이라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교계 지도자들 중에 내로라 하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여러분 왜 넘어졌을까요? 예, 능력이 없어서 넘어졌습니까? 설교를 못해서 넘어졌습니다. 지금도 그분들은 설교를 너무 잘합니다. 그분들 설교를 들으면 상처를 받아요. 야, 저런 분들이 참 지금도 여전히 놀라운 설교를 하고 있구나. 예, 그분들이 왜 넘어졌을까요, 여러분? 예, 예수님처럼 깨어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넘어졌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분도 늘 사역이 바쁘죠. 유명한 분일수록 늘 바쁩니다. 지칩니다. 그럼 기도가 자꾸 기도를 안 하게 돼요. 그러면 그런 유혹이 찾아올 때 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인기가 올라갈 때, 그런 유혹이 찾아올 때 넘어지는 것입니다. 다윗 같은 경우에 다윗은 넘어지면 안 되는 인물이지 않습니까? 다윗을 생각하면 그렇게 넘어져서는 안 되는 인물이에요. 다윗이 어느 날 한순간에 넘어졌습니다. 출전해야 되는 그 시기가 왔음에도 출전하지 않고 왕궁 옥상에서 그냥 할 일 없이 거닐다가 이상한 광경을 보면서 범죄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무슨 그런 시험을 받나 그런 말씀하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앞에서 얘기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부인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왜 들었을까요? 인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도 잘못하면 기도하지 아니하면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사명을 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왜 왔습니까? 무엇 때문에 왔습니까? 그걸 기도하면서 이 땅의 영혼 구원, 죄인을 구원하는 이 사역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도록 하나님 힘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다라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아마 이날 예수님이 기도하셨을 때 하나님은 아마 이렇게 말씀을 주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해 봅니다. 수많은 병자를 고치는 것도 좋은데 너가 이 땅에 온 것은 영혼을 구원하고 전도하는 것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왜 이걸 이제 이렇게 제가 뭐 듣지도 않은 말씀을 추측해서 이렇게 말씀하느냐 하면, 예수님이 제자들이 왔잖아요. 새벽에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는데 곧이어서 제자들이 따라왔어요. 좀 한가하게 기도하고 좀 쉴 수 있도록 하면 좋은데 제자들이 막 바로 따라와가지고 예수님, 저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주님을 찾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다시 고치는 사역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게 얘기할 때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예수님은 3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성경을 보십시오. 읽어봅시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전도하러 오셨다라고 분명히 선을 긋고 있죠. 그러면서 다른 마을로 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지만 내가 전도하러 왔기 때문에, 물론 고치는 사역도 전도의 한 일환이죠. 전도의 한 일환입니다. 자, 하지만 이 고치는 사역을 계속해서 한 자리에서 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고치는 사역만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에 니고데모나 사마리아의 우물가의 여인 같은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 만날 수 있었을까요? 고치는 사역만 했다면 그런 사람들 못 만났을 것입니다. 산상보훈이나 수많은 그 비유들, 그런 비유들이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나왔을까요? 못 나오는 것입니다. 고치는 사역만 했다면 그렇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고치는 사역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오히려 가르치고 전파하는 이 사역이 사람을 바꾸는 일에 있어서는 더 놀라운 능력을 발휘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고쳐보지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누가 고침을 받았어요. 암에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여러분 영원히 삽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또 언젠가는 또 병을 앓게 될 것이고 또 언젠가는 그 사람 죽게 되어 있습니다. 고친다는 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났죠. 부활했습니다. 그럼 지금도 계속 살아야 되잖아요. 지금도 계속 산다면 아마 예수님의 이 부활을 더 강력하게 전할 수 있을 텐데 나사로도 없어요, 여러분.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이 치유 사역은 어떻게 보면 일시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살아있을 동안에만 치유의 이 사역이 예수를 믿게 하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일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가르치는 사역과 전파하는 사역은 일시적인 사역이 아니고 영원과 관계가 됩니다. 예수를 믿어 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섬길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는 것은 가르치는 사역, 전파하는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한 사람의 마음과 생각, 영혼을 변화시키는 것은 고치는 사역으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네, 고치는 사역은 어떻게 보면 이분이 누구신가? 이분이 어떤 분이길래 귀신도 떠나가고 죽은 자도 살아나고 38년 된 중풍병자도 고치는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분이신가를 생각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표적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계속 고치시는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고쳐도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그 사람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또 그 기적을 직접 눈으로 체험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작 보십시오. 예수님이 부활할 때 몇 명이, 부활해서 승천할 때 몇 명이 예수님이 승천하는 광경을 봤습니까? 500여 명밖에 안 됩니다. 물론 뭐 다 안 모여서 그럴 수도 있겠죠. 그렇게 많이 고침을 받고 옆에서 보고 5천 명이 먹고 남는, 또 7천 명이 먹고 4천 명이 먹고 남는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있었지만 정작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는 1,000명도 안 모였어요. 이 뭘 얘기하는 것입니까? 고치는 사역으로 사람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가 다락방에는 120명밖에 모이지 않았어요. 예, 사람의 심령을 바꾸는 것은 고치는 사역이 아니고 가르치는 사역, 전파하는 사역을 통해서 가능한 것입니다. 삭개오 같은 경우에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만났을 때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변화되었죠. 가난한 자를 위해서 자신의 소유의 절반을 내놓겠다. 내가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으면 4배나 갚겠다. 이것은 고침의 사역하고 아무 상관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듣고 마음이 바뀐 것이죠. 자, 그런 측면에서 예수님의 이 고치는 사역은 잘못하면 사역의 초기부터 방향성을 잃게 하는 그런 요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새벽부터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지만 그 찾는 것을 뒤로 하고 또 다른 장소로 전도하러 가신 것입니다. 누가복음에는 누가복음 4장 42절 43절에 보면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아예 이 무리들은 예수님이 기도하는 장소까지 왔다라고 누가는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 지금부터 빨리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랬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비슷하죠, 마가복음하고. 이 동네에서만 계속해서 고칠 수 없어. 나 다른 동네에 가서 복음 전해야 돼. 그리고 예수님이 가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에는 항상 세 가지 사역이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가르치는 사역, 전파하는 사역, 고치는 사역. 예수님의 주된 사역은 세 가지입니다. 마가복음 3장 39절에 보면 다른 동네로 가셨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갈릴리 호수 주변의 도시들을 돌면서 전도하셨어요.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전도하시러 오셨다 했는데 회당을 다니면서 전도하시죠. 그리고 또 귀신을 내쫓으시더라. 여기에도 전파하는 사역, 고치는 사역, 또 가르치는 사역이 계속해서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예수님 그냥 한 군데 계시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오고 또 계신 데 가면 자동으로 전도할 텐데 왜 예수님이 자꾸 다른 곳으로 이동하면서 가시려고 하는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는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인기라는 함정. 사람이 좋아하고 사람이 위해주고 사람이 칭찬해주는 그 인기라는 함정. 사실 누군가 우리를 기다려준다는 것은 좋은 일이죠. 행복한 일입니다. 그러나 잘못하면 교만에 빠질 수 있고 사역의 방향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사역의 본질이 왜곡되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칭찬해주고 인정하는 곳에만 가서 사역하게 되는, 그리고 병 고치는 일에만 집중하다 보면 전파하는 사역과 가르치는 사역이 중단돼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인을 구원하는 이 사역이 이상하게 흐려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인기라는 것은 마치 암덩어리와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자들도 사실은 이런 인기에 젖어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계속 사람들이 찾는 것만 다니면 제자들도 그 분위기에 젖어드는 경우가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영혼을 구원하고 죄인을 구원하는 이 일은 점점 멀어지는 것입니다. 사역의 본질을 흐트려 버릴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모든 사람들의 인기를 뒤로하고 또 찾는 사람들을 뒤로하고 다른 장소로 가셔서 복음을 전하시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교회 존재하는 이유, 우리 성도로서 교인으로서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전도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제자된 우리 주의 자녀들, 백성들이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전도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복음 전파하는 이것이 우리의 최고의 가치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존재 목적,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복음이 필요한 곳에 우리가 마음껏 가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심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웃사랑 초청주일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작정하고 기도하고 전도한다면, 그래서 그분들 중에 한 분이라도 모시고 와서 복음을 듣게 한다면 이것이 예수님이 가장 기뻐하는 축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교회 여러 가지 많은 행사들이 있지만 이웃사랑 초청주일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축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에 좋은 소문이 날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교회가 좋은 소문을 갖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더 좋은 소문을 낼 것입니다. 그런 예감이 있고 그런 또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인기와 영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인기에 영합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훼손하거나 그 방향성을 잃어버리는 이런 일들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고치는 사역도 어디까지나 예수님을 믿게 하는 사역에 포함되어야 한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우리 교회를 들어서 이 시대, 어두운 시대를 깨우는 일에 우리 교회를 귀하게 쓰실 줄 믿습니다. 예, 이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비로우신 주님,